지난 2018년 대법원의 배상 확정 판결을 받은 강제동원 피해 생존자는 일본 제철 피해자 이춘식 할아버지, 미쓰비시 피해자 양금덕, 김성주 할머니 등 3명입니다. 이 중 1명의 생존자가 최근 입장을 바꿔 정부의 제3자 변제 해법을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밝힌 걸로 전해졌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에서 배상금과 지연 이자 등을 받겠다는 겁니다. 재단의 판결금 지급이 이루어지면 생존 피해자 중 첫 사례입니다. 대법원의 배상 확정 판결을 받은 강제동원 피해자 15명 가운데 10명의 유족은 정부 해법을 수용했지만 생존자 3명과 피해자 2명의 유족은 거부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거부 의사를 밝혀온 나머지 생존 피해자와 유족 측의 입장은 아직 강경합니다. 강제동원 피해자 소송을 대리하고 있는 임재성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정부 해법과 관련한 방침은 바뀌지 않았다고 언급한 데 대해 일본 측의 공식 사죄나 성의 있는 조치를 결국 끌어내지 못한 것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또 법적 완결성을 지닌 유일한 해결책이라는 윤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도 제3자가 채권자의 의사에 반하여 변제하지 못한다는 민법 조항에 대한 해석이 갈리는 상황이라며 법적 대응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적 완결성을 지닌 유일한 해결책입니다.